오늘 나는 선을 넘는다 그 여덟 번째 선을 넘는 이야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또 오랜만에 촬영을 하는 것 같은데요. 목사님 근황 한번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여름 사역을 이제 앞두고 조금 이제 준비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그래서 운동을 해야 되는데
잘하고 계시잖아요, 목사님.
그걸 잘하고 있습니다.
네.
예. 걷는 거 정도로만 하고 있어갖고, 근데 이제 근력 하라고 이제 자꾸 이제 전도사님이
제가요?
아예 은근한 압박이 있습니다.
아니, 제가 주일날 잠깐 이렇게 한번 팔을 터치했는데 아주 근육이 아직 너무 좋으신 것 같아가지고.
없어. 아니야. 아닙니다. 제가 저를 잘 알죠. 하는 게 없기 때문에. 이제 근력 준비해서 여름 사역도 잘 준비해야죠. 예.
네, 맞습니다. 여러분 또 몸을 잘 챙기는 것도 또 사역의 또 연장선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혈당은 계속 찔러보고 있습니다. 아주 건강합니다.
네, 목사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은 또 이 목사님 책을 통해서 영적으로 또 성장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여덟 번째 시간이고 제가 제목을 보니까 예수님, 스타벅스, 그리고 영향력.
네.
그래서 제가 제목만 계속 봤을 때 아, 이게 무슨 관계가 있을까 했는데 또 책을 쭉 읽으면서 아, 이게 이렇게 이어지는 거라는 걸 느꼈습니다. 한번 짧게 이렇게 제목을 짓고 이야기를 적으신 내용을 소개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 예수님이 아마 일하신 필드만 본다 그러면 성경에서 성전에서 일하신 건 그 지분이 별로 없을 겁니다.
네.
대부분 우물가, 뭐 나사로의 집, 삭개오의 집, 뭐 이런 거기 때문에 예수님이 어디서 행동하셨는지만 파악해도 우리는 아, 어떻게 닮아가야겠구나가 나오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만 우리가 모든 걸 다 해결하려고 교회 안에서만 예를 들면 명성도 찾고 교회 안에서 뭐 어떤 교회 안에서만 움직이려고 할 때 항상 문제가 일어나더라고요. 거기서 이제 세력 다툼도 있고, 예수님은 반면에 뭐 광야도 다니시고 집도 다니시고 또 길거리도 다니시고 뭐 그런 동선만 봐도 그걸 이제 대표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이제 스타벅스, 뭐 헬스장, 뭐 이런 엘리베이터 앞, 그게 되지 않을까 해서 현대 언어로 이제 갖고 온 거죠. 네.
네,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읽어보니까 오늘 얘기할 키워드는 한 세 가지로 또 나눠지는 것 같은데, 첫 번째가 하나님은 누구신가 해서 창조자, 그리고 다음에 이제 문화, 그리고 영향력 이렇게 얘기하면 좋을 것 같은데 처음 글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 네네네네.
사람이 무슨 일을 하는지를 보면 그가 누구인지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이게 우리가 저번 7번째 시간 때 하나님의 포트폴리오라는 챕터를 읽었을 때 그때도 이제 말씀을 보면 하나님 누구신지 알 수 있다.
네. 어허. 어허, 어허.
그 연장선으로 그래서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창조자시다.
네.
처음에 하신 게 창조다. 근데 우리가 그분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문화에 대해서 우리가 또 깊이 알아야 된다. 이런 뉘앙스로 쭉 얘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성경을 그 관점으로 보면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 가시는 분의 새로운 문화의 사명을 받은 사람들의 이야기죠. 그래서 뭐 사복음서만 봐도 제자들은 낙심의 문화, 포기와 배신의 문화, 이런 좌절의 문화였는데 예수님이 성령님을 사도행전 2장에 보내신 후로 완전 문화가 바뀌어버린 거, 일어나는 문화, 회복시키는 문화가 성령이 주도하는 문화, 그게 사도행전이고, 사실은 뭐 문화가 잠식당했던 게 대표적인 게 사사기일 거고, 그리고 역대상 말미나 역대하를 보면은 바벨론 끌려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화는 뭐 걷잡을 수 없이 혼탁한 문화겠죠.
그렇죠. 네.
근데 문화가 예체능이 아니라 생각하고 환경을 해석하고 받아들이는 행위라는 전반적인 행위가 문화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경계를 해야 되는 것이, 아, 크리스찬들은 교회 안에서 뭔가를 교회 안에서만 한다 그러면 모든 게 끝나는 거구나. 썩고 오염되고, 뭐 특히 우리가 뭐 많이 보는 교회 안에서의 파나누기 이런 것들은 사실은 문화를 작게 해석했기 때문에 나오는 현상이거든요.
네.
지금 뭐 정치, 경제, 사회 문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정치 끝내놓고 그럼 이제 문화를 생각해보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정치를 대하거나 경제를 대하거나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 자체가 문화라는 거를 인식을 한다 그러면 사실 우리는 되게 넓어지고 일상의 예배에 바른 뜻을 이제 이해하게 되는 수순이 되는 거죠. 예.
네, 그래서 문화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걸 다시 한번 이 챕터를 통해서 느낄 수 있었고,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하세요. 문화 이야기를 이제 풀어가시면서 문화가 이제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 첫 번째가 자연 발생적 문화가 있고, 두 번째는 우리가 보고 싶어하는 그 하나님 문화를 우리가 직접 만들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뭐 예를 들면 교회 안에서 이제 지각하는 것들이 이제 자연 발생적인 거겠죠.
놔두면 다 지각하죠. 그러니까 뭐 비준한 예로 예배 드리고 싶을 때 예배 드립시다. 놔두면 1년에 한 번 모이겠어요? 안 모이지. 그냥 억지로 모이는 게 이제 주일 성수인데 인간은 그렇다라는 겁니다. 문화가 형성되기 위해서는 놔두면 아무도 안 모이는 주일 예배가 될 거고, 우리가 어떻게든 힘들고 어려워도 주일날 모여서 예수님으로부터 영광 가운데 돌려드리고 우리가 삶 가운데 다시 한번 억지로라도 합시다. 이게 패턴이 곧 문화이기 때문에 사실 뭐 문화는 다른 말로 패턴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습관이라고 할 수 있고 그 습관이 곧 문화입니다. 그래서 문화가 멀리 떨어진 단어가 아니라 내가 지금 형성한 문화, 형성한 습관. 놔두면 발생되는 습관은 그냥 과자 먹고 누워있는 거겠고, 그다음에 만들어내는 습관은 뭐 전도사님처럼 열심히 또 러닝하고 뭐 처음부터 막 이걸 하기 좋아서 했을 건 아닐 거예요 말이죠.
네.
뭐 패턴을 만들어가는 그 과정이 어느새 되니까 이게 과자나 누워있는 것보다 훨씬 더 이제 편해진 거죠. 그것을 생각한다 그러면 아 그렇구나, 자연 발생적인 것은 웬만해서 사람들한테 좋은 건 별로 없다. 누워있고 생각 안 하고 게으르고.
인간의 편한 본성을 따라가는 거니까요.
그죠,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내가 형성하고 싶은 것은 발생을 내가 의도적으로 하지 않는 이상 발생할 수 없다라는 것이 개인이나 교회나 다 적용되는 거죠. 예.
네, 그래서 방금 얘기하시는 중에 떠오른 게 사실 우리가 본받고 싶어하는 많은 성경의 인물들이 자연 발생적 문화를 따라간 게 아니라 자신이 직접 보고 싶은 문화를 따라갔기 때문에 우리가 닮고 싶어하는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다니엘도 뭐 그가 했던 패턴 문화를 세상 문화가 이길 수 없었던 거죠. 기도에 세 번 하는, 세 번 기도하고 세 번 감사 기도하는 패턴의 문화를 미리 해놨기 때문에 세상의 풀무불 문화나 사자밥 문화 이런 걸로 위협했을 때 겁이 안 났던 거고, 그것들이 사실은 자신이 강해지는 거죠. 예를 들면 뭐 교회 안에서의 마련해 주신 제도들 있지 않습니까? 헌금 같은 경우도 자꾸 헌금하고 헌신하다 보면은 돈에 대한 유혹이 없는 거죠. 내가 주님께도 바치는 것이 습관화돼 있는데 당신 이거 준다고 내가 왜 그거를 뇌물에 휘둘려야 되는가가 안 먹히는 거죠. 세상 사람들한테 받는 그 유혹들이. 그래서 주일 성수, 그다음에 십일조 헌금 이런 것들이 사실은 우리로 하여금 패턴을 만들게 하신 하나님의 어떤 굉장히 건강하고 좋은 시스템이다라는 거죠. 다 뿌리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런 59페이지 보면 즉 문화는 사람을 바꾸는 실제적인 힘이라는 것입니다. 딱 이 얘기인 것 같아요, 목사님.
그죠, 그죠. 예, 예. 맞아요. 그러니까 조금 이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문화를 패턴, 문화를 습관, 문화는 그렇게 단어만 바꿔도 금방 좀 살에 와닿는 표현이 될 겁니다. 예.
그래서 이 문화가 실제적으로 사람을 바꾸는 힘이라고 하는데 결국에는 우리가 이것을 교회가 아닌 더 나은 하나님이 사랑하신 세상 안에서 나타나야 되는데 사단은 이걸 교묘하게 바꿔서 그래 교회 안에서만 해 라고 이렇게 한다라는 거죠.
그죠. 바로가 이제 백성들 예배 드릴 때도 광야로 안 내보낸 건 아니었거든요. 장정들만 가라.
네, 맞아요.
그죠? 가족들은 여기 두고 가라. 그런데 예배가 안 되죠. 가족들이 있기 때문에 다시 돌아올 거고, 나중에 뭐 가라 대신 가축은 두고 가라. 뭐 가축은 뭐 주지 않겠다. 가축이 있어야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상황이니까 항상 세상이 그런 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양다리 걸치게 만들고, 좀 깨어있는 젊은이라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미리 깨어서 준비하는 시도가 필요하죠.
네, 그래서 목사님이 이 59페이지 이제 하반절에 보면 마지막 단락에 이 예를 드는데, 전 이거 목사님 예를 들고 조금 이렇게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글로벌 OTT 회사 넷플릭스가 어떤 디즈니나 일반 공영방송을 경쟁 상대로 삼은 게 아니라 바로 사람의 수면 시간을 경쟁 상대로 삼았다라고 얘기하면서, 아, 그래서 지금 그걸 경쟁 상대로 삼았기 때문에 모든 지금 지구의 모든 사람들이 대부분 넷플릭스를 보고 있는 게 아닐까.
네네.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교회도 저 교회 만치 해야 돼. 뭐 저 교회가 하는데 뭐 이렇게 갈 사이즈는 아니라는 거죠. 우리도 더 크게 생각해야 되는 거죠. 뭐 예를 들면 뭐 요즘 뭐 카톨릭 그렇게 한대, 뭐 기독교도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부터 시작해서 뭐 예를 들면 저 교회가 저렇게 하니 우리도 저만큼은 해주자, 해보자. 뭐 좋은 출발점은 될 수 있겠지만 그거에 머물러서는 안 되는 거고, 우리도 이왕 경쟁 상대를 잡을 거면 사람의 수면 시간, 그다음에 이 사람들이 지금 빠져있는 다른 어떤 말씀과 기도 이외의 것들이 있다 그러면은 그 뭐 여가라든지 여행이라든지 그거 이상의 매력을 주고 그거 이상의 호기심을 갖게 하는 말씀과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는 컨텐츠를 계속적으로 연구하고 마련해내는 거, 청년들은 이게 뭐 무조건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정도 머리와 그 정도 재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그 시선을 달리 둔다 그러면, 사실 지금 우리가 뭐 싸우는 게 이제 크루와 팀을 계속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일상 가운데 들어가게 할까를 싸우는 거 아니겠어요?
네, 맞습니다.
그랬을 때 저희도 이제 교역자 회의도 지금 이제 하고 왔는데, 한 사람 한 사람 일어나는 샘플 케이스에 집중하다 보면 큰 시각을 까먹을 때가 있어요. 우리가 그래, 그 요번 주 주일 아무 문제 없게 하자. 물론 그게 어떻게 보면은 제일 확실하죠. 그렇지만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이 까딱하면 그냥 팀 유지, 크루 유지 정도로 끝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유지라는 목표만 잡았기 때문에 그거보다 밑에 게 달성되면 달성됐지 위는 달성될 수 없다는 겁니다. 크루의 부흥은 어렵다는 거죠. 그랬을 때 우리는 지금 multi crew, multi 캠퍼스, 그리고 더 많은 팀이라는 것을 계속적으로 상향 목표를 잡아야지 이게 되는 것처럼 예수님을 닮아갈 때도 하루하루 사는 거 이것도 중요하고 동시에 내가 이걸 통해 하나님 안에서의 문화 그리고 내 삶에서의 습관이 바뀌는 거, 결국 습관이 바뀌는 건 인격이 바뀌는 거고 인격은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다 인격의 요소 아니겠습니까? 그랬을 때 아, 성령님은 결국 내 습관을 바꾸고 싶어 하시고 습관이 바뀐 사람들이 모여서 문화를 바꾸길 원하시는구나. 이 줄기를 계속적으로 우리는 인지해야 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문화는 혼자 패턴을 감행한다고 해서 문화가 될 수 없는 것처럼 계속 같이 모여 있어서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문화, 크루도 문화, 그리고 혼자 떨어져서 뭔가를 할 수 있다? 나쁜 거밖에 안 나오죠, 거의. 혼자 떨어져서 생각이 깊어진다? 혼자 떨어져서 외로움을 극복하겠다? 성공하는 예는 거의 드물다고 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미리 우리에게 모이기를 폐하지 말라, 모여라, 이게 해라, 이런 것들이 하셨던 이유가 지금의 청년들에게 가장 필요한 메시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정말 그런 또 보고 싶은 문화를 만드는 것. 사실 신앙생활하면서 잘하시는 분들도 물론 있죠. 근데 이게 있거든요. 올라갈 때가 있으면 또 내려갈 때도 있고, 그때 사실 가장 힘이 되는 게 방금 목사님 얘기해 주셨던 걸 같이 공동체 안에서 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그 안에 속하는 게
그래서 잘하시는 분들을 보면 비결이 혼자 하는 것 같지만 결과적으로 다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사람들 위해 기도하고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누군가에게 의지하거나 의지할 사람이 있고 뭐 이런 것들을 계속 갖고 가는 사람만이 그냥 잘하더라고요.
있죠. <laughs> 네.
이건 뭐 옵션이 아닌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혼자 하는 듯 하는 게 보이는 것 뿐이지 일면에 들어가 보면 예를 들면 엄마 아빠를 통해 힘을 얻는다든지 아니면은 가까운 기도 친구들을 계속 만나서 다시 바운스에서 올라온다든지 그런 게 있는 거지, 아니면 교역자와 계속 같이 이걸 통해서 힘을 얻고 반격을 가한다든지 그래서 다시 한번 인생에 있어서의 치고 올라옴이 있는 건데 진짜 혼자 성공한 예는 없죠.
네, 그래서 성경 보면 사도 바울 사실 되게 위대한 또 사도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예수님 성경 다음으로 또 사도 바울을 닮고 싶어 한다고 하는데, 사실 서신을 자세히 읽다 보면 바울이 내 동역자라고 얘기한 사람이 너무 많아요.
아, 맞아요. 인사만 한 장이 있잖아요.
네.
로마서 16장 전체가 인사고, 그죠?
다.
그랬을 때 이 사람은 한 번 인사 시작하면 쭉 나오는 거고 어디 뭐 그냥 혼자 하는 것 같지만 혼자 안 했던 사람.
그렇죠.
그래서 이게 등식으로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야, 이게 인간은 혼자 할 수 있는, 왜냐면 인간의 그 간자 자체가 그 문과 문 사이에 그 한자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모든 인간이 문을 통과할 때 항상 그 혼자서는 어떤 관문도 갈 수 없이 그 문이 항상 두 개가 있어줘야 되고 그 문에 같이 통과하는 사람이 있어야지만 인간이 성장한다는 그런 뜻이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뭔가 성장을 꾀한다? 혼자서 할 수 있는 부분은 없다라는 거죠. 성장했던 모든 뭐 탁구를 치더라도 주워들은 말이 있고 같이 쳐주는 코치나 파트너가 있을 때 올라갔고, 심지어 뭐 달리기도 도움을 받고 같이 뛰면서 시너지가 나오고 거기서부터 조금씩 알아가고 하는 거지.
네, 그렇죠.
독학이라고는 하지만 사실 그 이면에는 함께 해주는 사람들의 힘이 모아졌을 때 이제 그 성장이 있었던 거죠.
네. 하나님 자체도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항상 연합함으로, 네, 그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기 때문에 사실 저는 혼자 잘할 수 이건 사실상 성립이 안 되는 거죠.
그죠? 맞아요. 삼위일체. 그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걸 좋아하는 게 이제 사람이 아니지, 사탄이죠. 아담과 하와를 고립시킨 다음에 선악과를 먹게 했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고립되고 있다는 건 선악과를 곧 내가 먹겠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하나님이 수습하시죠. 네가 어디 있느냐. 그 지점까지 안 가면 좋죠. 알면서도 가는 건 좀, 알면서도 계속 그걸 반복해서 나무 뒤에 숨어 있다는 건 문제가 있기 때문에 빨리 빠져나올 수 있어야죠.
네. 또 오늘 그 마지막 60에서 62페이지 보면 이제 예수님께서 일상의 삶으로 들어가서 우물가의 여인을 만난 이야기를 얘기하십니다. 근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거기서 기적을 베푸시면 더 좋지 않았겠냐라고 얘기하지만 사실 예수님은 대화로 인해서 그 우물가의 여인의 전 인생을 바꾸고 그 여인을 통해서 그 영향력이 또 사마리아에 퍼지면서 또 예수님을 믿게 되는 그 사건을 또 목사님 기록해 주셨는데요. 그만큼 이 영향력이라는 게 중요하고 내가 어떤 걸 할 수 있는 큰 영향력이 없더라도 예수님조차도 어떤 기적을 행하기보다는 대화 하나로 사람을 살렸다. 이런 얘기를 써주셨어요.
맞아요. 말의 힘이 대단한 게 뭐냐면 그 요압 같은 경우도 사실은 뭐 이렇게 그렇다 할 인물은 아니잖아요. 요압 그러면은 그냥 다윗의 부하 정도인데 뭐 가끔 말도 안 듣고 뭐 어디로 튈지 모르는 그런 캐릭터였는데 임마가 이제 제대로 된 한 말을 하죠.
네.
너는 야훼 앞에 힘을 내라. 부하한테 그런 얘기를 해서 이제 결국 이제 그 전쟁을 승리로 이끄는 지점에서 되게 필요한 말을 합니다. 엉망으로 살았어도 필요한 말을 필요할 때 하니까 너는 야훼 앞에 힘을 내라 하는 순간에 그 군사들이 힘을 내서 전쟁을 이기거든요.
그럼 사실은 내가 필요한 말을 필요한 때에 하는 거, 이거는 사람들한테 영향력을 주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필요한 때에 필요한 말을 해주신 거고, 여인도 그 얘기를 듣고 필요한 때에 필요한 말을 사마리아 마을 사람들한테 한 거고, 근데 이것들은 사실은 작은 거지만 굉장한 큰 영향력을 끼친 거잖아요. 근데 많은 청년들이 주저하고 있는 게 필요한 때에 필요한 말을 하지 않거나, 또 그 반대의 경우죠. 필요한 말을 엉뚱한 때에 한다든지. 그리고 사실 뭐 같은 내용인데 자기가 말을 할 게 없다고 생각하는 게 그게 아니라 필요한 말을 필요한 때 하면 되는 겁니다. 이미 말을 알고 있는 거죠. 성령께서 내가 무슨 말을 할지 알려주시는 그 역할을 하시는 분이기도 하기 때문에.
아멘.
근데 자기가 필요한 말을 필요할 때 할 생각 안 하고 내가 말을 못 배워서 그래 하고 정보만 모으기에 급급한 요즘 시대죠.
네.
그래서 챗GPT 무서워할 게 없는 게 사람들은 정보는 모아요. 근데 언제 그걸 써먹을지 모른다니까요.
때를 모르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렇게 겁낼 건 없어요. 왜 다 챗GPT 구독한다고 해서 다 똑똑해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예, 언제 그거를 언제 쓰고 언제 적용할지는 그건 실력 차거든요.
그렇죠.
그랬을 때 내가 지금 더 필요한 건 더 좋은 말을 쟁여놓을 게 아니라 이미 주신 말을 필요한 때에 쓰자, 이런 정신이 필요하죠.
그래서 잠언서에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가 아니라.
아, 그렇죠.
그러니까 경우에 합당한 말, 그러니까 말이 좋은 게 아니라 경우에 이게 합당한 말을 했을 때 그게 중요하다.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말 잘해라 그 얘기입니다. 말 잘해라.
<laughs> 저부터 돌아보게 되네요.
말만 잘해도 사실은 뭐 영향력이죠. 말만 잘해도. 그러니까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이 말에 대한 이야기를 쭉 얘기해 주면서 예수님이 그렇게 말로써 우물가의 여인을 살리셨다. 하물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말을 어떻게 하고 있냐. 그 영향력을 줄 수 있다. 그러면 그게 교회에서만 할 게 아니라 이제는 좀 더 세상에 나아가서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글을 써주시고 하나님도 그렇게 바라보고 계신다라고 정리를 해주셨어요.
네네네. 좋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말로 세상을 만드신 것처럼 우리도 말로 세상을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랬을 때 우리가 안 하면 아마 세상이 말로 뭔가를 만들기 시작할 겁니다. 그 지점을 우리가 좀 인식하고 나의 삶 속에서 하는 말로 난 요즘 오늘 하루 내 말로 뭘 만들어냈지? 이것만 생각해도 웬만한 큐티의 어떤 그 농도, 웬만한 큐티의 위력을 여러분들이 체험할 수 있을 겁니다. 내가 오늘 무슨 말로 뭘 만들어냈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래서 마지막 이 62페이지 이렇게 끝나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싶으신 걸까요? 바로 우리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길 원하십니다.
그걸 모르면 이제 다 무너지는 겁니다. 내가 영향력을 끼치길 원하는구나를 모르면 생각해 보세요. 거기서부터는 나오는 게 난 쓸모없어가 되는 거고, 사실 모든 지금 사람들의 고민이나 이런 것들의 내용을 쭉 올라오면 난 영향력이 없어부터 시작되는 거거든요. 영향력이 없으니까 뭐 나를 뭐 알아주겠어?
그렇죠.
내가 뭐 포기해도 괜찮겠지? 없어도 되겠지? 이게 다 거기로 연결되는 거고, 내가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는 소위 말해서 엄마들 같은 경우는 애기 앞에서는 진짜 막 온몸 힘이 다 빠져도 밥 차려주죠. 애를 살려야 되는 영향력이 나한테 있으니까 티도 안 내고, 처녀 땐 그러지 않았던 사람이 엄마 돼서 슈퍼맨 같은 위력이 나오는 게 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라고 되니까 그냥 슬리퍼나 몸빼바지 입고 그냥 슈퍼 가는 겁니다.
그렇죠. 네.
왜 애를 먹여 살려야 되니까. 근데 영향력을 끼친다는 생각을 못 끼치니까 처년돼도 막 그냥 어리석은 선택하고 막 맘대로 결정하고, 이게 영향력과 관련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리더십들도 마찬가지지만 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이야. 이것들이 이제 각자 머리에 들어갔을 때 servant 리더로서의 기능을 하게 되는 거고, 크루 리더나 팀 리더 기능을 하는 거라는 거죠. 그랬을 때 사탄이 노리는 건 넌 영향력이 없는 사람이야. 너는 어느 위치에 가야지만 영향력을 끼칠 수 있어 하는 순간 이제 큰 유혹이 되는 거죠. 나는 어느 위치에 있어야지만 영향을 끼치는구나. 그 위치가 이탈되거나 위치를 내려놓으면 나도 영향력에서 자연스럽게 벗어나게 되겠지. 그럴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어떤 직분을 내려놓더라도 영향력은 계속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걸 놓치기 때문에 직분을 내려놓으면 영향력이라는 어떤 스트레스나 뭐 어떤 그럼 짐 같아요. 이거를 직분을 내려놓으면 나는 해방할 것 같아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천국 갈 때까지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들이 크리스천이라는 거죠. 그렇다 그러면 삶이 좀 팽팽한 긴장, 건강한 긴장감이 이제 형성이 되죠. 근데 이게 없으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자기가 원하지 않는 지점에 가서 나중엔 결국엔 이제 스스로가 되게 힘들어하는 상황이 있는 거죠.
네, 사실 뭐 교회 직분도 중요하지만 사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 우리를 다 모두 다 제사장으로 부르신 거잖아요. 그게 변하진 않잖아요.
안 변하죠.
그래서 거기서 오는 그 영향력과 또 아까 이제 엄마가 아기를 챙겨주는 그 예를 들으셨는데 거기서 물론 엄마가 아기가 있기 때문에 힘을 내는 거지만 사실 우리가 힘을 낼 수 있는 이유는 성령님께서 계속 부어주시는 거기 때문에 그거에 의지해서 힘을 내는 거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더 하나님을 의지하면 영향력과 책임감을 잘 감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보통 여기서 이제 발동되는 게 영향력, 아니 그 의지를 할 만한 힘이 안 생기는 걸 어떻게 해요로 가는데, 여러분 실제적으로 그 정도까지 생각을 할 정도의 환경이 왔다 그러면 여러분이 그 사람이 결정할 정도의 능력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누구를 의지할 힘이 없어요. 의지할 마음이 있어야 의지하죠 라고 할 정도면 이미 바닥까지 간 거거든. 그 정도의 어떤 의지가 상실된 거잖아요. 거기서 왜 갑자기 유독 자기의 결정을, 자기의 의지를 믿습니까? 거기서부터는 이제 매달리는 것밖에 없죠. 그래, 난 하나님이라도 믿어볼래, 붙어볼래, 이렇게 가야죠. 갑자기 막 없던 그전까지 이성을 놓고 있다가 주님 의지해 그러면 아니에요, 의지할 마음이 아직 안 생겨요. 이제 그게 이제 사탄의 장난인데, 거기서 갑자기 왜 나의 그동안 상실했던 의지를 거기서 세워가지고 의지를 그런 식으로 사용하냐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이제 각자가 좀 힘을 내서 야외께 힘을 내서 나가는 지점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동의가, 여러분 스스로의 동의를 구하지 마십시오. 내가 힘들고 어려우면 주님께 달려가라는 명령이 발동돼야 될 때라는 거죠.
아멘.
예. 항상 그런 마음을 붙잡고 승리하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목사님이 적어주신 에베소서 말씀 읽고 또 목사님 격려의 메시지로 이 시간을 마무리하기 원하는데요. 에베소서 1장 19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아멘.
예.
목사님, 또 이 어려운 시대 속에 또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향력을 내고 있는 우리 많은 또 교회 성도님들께 격려의 메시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이미 하고 있는 분들이 너무도 잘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게 바로 여러분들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조용히 있어도 사실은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는 생각을 꼭 가지시고, 또 내가 열심히 뛰고 있어도 내가 하나님 안에서 겸손하게 뛰고 있는 걸 누군가 봄으로써 힘을 낼 수 있다. 항상 영향력의 자리에 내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심으로 그것만 떠올려도 여러분 스스로가 굉장히 위로가 될 겁니다. 내가 누군가한테 영향을 끼치고 있다고 가만히 있건 움직이건 뭐 그렇다고 하는 순간 삶이 좀 달라지죠. 그래서 이 마음을 가지고 힘내시고, 또 지금 어려운 상황에 겪고 계신 분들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나에게 오라라는 그 명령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건 여전히 유효한 법적 명령이라는 겁니다. 그랬을 때 달려갈 수 있는 분이 나에게 있구나, 일어나시고 찾아오고 그다음에 그것을 통해서 승리하는 여러분 되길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네, 목사님 감사합니다. 파이팅 파이팅 한번 외쳐주시죠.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네, 런닝이죠, 런닝.
우리 <laughs> 네, 러닝입니다. 네, 우리 그럼 다음 시간에도 함께 선을 넘어요. 안녕!
안녕.